안녕하세요, 네트라고 하고요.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바로 저번 영상왕, 영상과 같이 제가 대전 B랭크 도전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일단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따따따따따. 내가 이거 꼭 오늘은 B랭크를 꼭 가고 말겠어. 이거 안 되겠어. B랭크 가가지고 하도록 할게요. 아 진짜. 뜬뜨든 뜨든. 지금 열두 시인데 사람이 없나? 안 잡히지 왜? 됐다, 잡혔다. 가자! 뜬뜨든 됐습니다. 사십구 렙. 저밥 저밥 저밥. 싫어? 아! 나이스! <laughs> 빡치겠다, 빡치겠다, 빡치겠다. <laughs> 무콤인가요? 어! 어! 아! 아파야, 친구야! 어. 응, 아니야? 어? 뭐야? 씹혔어요. 오, 이 친구 뭐하냐? 아, 뭐야? <laughs> 이상한 친구, 이상한 친구를 봤, 봤어요? 어? 앙, 아파요! 이거, 이거 안 되겠어, 이 친구. 이거 S 한번 써, 써주, 써줘야겠네요, 이거. 어떻게 써줘야지, 내가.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? 기복, 저, 이 친구 기복 쓸 수 있나? 아, 쓸 수 있네? 아, 재미없어. 아, 아파요! 아, 뒤진다! 아, 진짜 이거 진한, 지능 각인가? 설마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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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기, 기복 쓸 줄 알거든요? 기복, 아, 안, 안 쓰길 바랬는데. 나이스! 아, 이 친구 진짜.
어, 와! 아, 졌어. 충격이다. 아, 뭐야, 이, 이, 말하는 거 보소? 저 새끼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, 다음 판.
경계하고.
아, 두 시야, 두 시. 갑시다. 스킬. 이거 스킬 내가 대전 스킬 한번 만들어 놔야겠구만. 이거 안 되겠어. 이거 마우어, 마우어 써주고, 뭐 대전 스킬 뭐 간단한 걸로만 만들게요. 이거 F. 아, 진짜 자존심에 진짜 스트레스 나가지고 안 되겠어. 아까 걔랑 똑, 똑같은 애랑 만나야 되는데. 제발. 하나님! 다른 애 만나면 안 돼요. 불쌍하잖아요, 그러면. 아! 다른 애 만났어. 래피. 깔끔하게 이길게요. 어, 구십육 렙이 B랭크도 못, 못 가서 되겠, 되겠니? 네트야? 어? 와! 존나 잘한다! 오빠, 너무 멋있어요. 네. <laughs> 어, 이, 이 친구 너무 무서운걸? 와, 얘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 무기도 센데요, 존나? 아, 미친거 아니야? 아! 와, 돌았다. 개 잘하는데, 얘? 졌네요, 이거. 어, 미쳤다. 아, 뭐야. 아, 진짜 짱나. 아, 형. 아, 개사기예요, 이거, 래피. 아, 미쳤다. 야, 야. 사실 내가 봐주고 있었던 걸 알고 있지? 알, 알고 있겠지, 친구? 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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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아! 아, 진짜. 나 존나, <laughs> 나 존나 못하는데? 장난 아니라 겁나 못하는데요? 왜지? 왜 이렇게 잘하지? <laughs> 왜 C랭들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? 랭, 쟤 일부러 떨어졌다. 딱 봐도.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 진짜 잘하는데? 어이없다. 이, 저, 저 새, 저런, 저런 분들은 휴발, 어?
어이없네. 어우씨, 잘해. 난, 오! 오, 나이스! 오! 게이득! 이거 밑에, 밑에서. 하나. 나이스. 놀랐죠? 아, 지려버렸어. 내려와, 이, 이 친구. 이 친구, 이거, 저 이거 캔슬을 하는, 그걸 몰라요. 네. <laughs> 어? 오? 오, 콤보 그래도 한다? 웬일로? 오! 오! 의외다. 뭐야, 이 친구. 나이스. 하, 제발, 제발, 제발. 나이스. 위로 올라갔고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 스킬로 조지면 되니까 걱정 마세요. 역시. 나이스. 각성 써주고. 기복도 쓸 줄 아네, 얘. 아, 재수없어. 솔직히 D랭크는, 어, 아, 역시 C랭크, C랭크나 D랭크는 기복 못 쓸 줄 알았는데. 아! 얘도 잘해. 안 되겠어. 기복 못 쓰는 그런 스킬로 써야겠네. C가 역시 못 쓰는 스킬. 아! 저 포기했습니다. 그냥 이미 벌써부터. 뭐야. 어! 어! 나 자꾸 두드려 맞아요. 하, 진짜 뭐야. 와, 미친 거 아니에요, 얘? 기포 썼다. 또 쓰고. 두 개 썼죠? 으! 으! 야, 엠 뒤졌다, 진짜. 기포 쓸 거야, 나도. 싹 넘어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응, 싫어. 안 되겠어. 어! 제발! 형! 나이스, 나이스.
미친 거 아니야? 아! 으아! 아니야, 이거 버텨가지고 C로 조지, 조집시다. 제발. 할렐루야. 기폭 썼죠? 이거 뻐기면 돼. 삐대, 삐대, 삐대도 이겨. 야, 이거 하- 뭐 이십 렙인데 존나 많네. 극혐이다, 나도. 수고하세요. 응. 나이스! 게이득. <laughs> 나이스. 아우, 힘들어, 씨. 뭐, 이십, 이십육 렙 잡고. 아, 이십육 렙, 이십육 렙 잡고 좋아하네, 나. 극혐이다. 이십육, 뭐, 개인적인 바람이지만, 한 번 더 이십육 렙이 걸렸으면 좋겠다. 아, 구십이다. 망했는데요? 어떻게 하지? 졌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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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요, 형. 봐봐, 얘는 저거 쓰거든? 나 못 써요, 저거. 삼 라인은. 뒤졌네, 얘도. 미쳤어, 쟤? 안 가? 아, 쟤 어차피 다 쓰게 될 거예요. 밑에 갑시다. 밑에 있죠? 삐댑시다, 삐대요. 어? 아! 어! 그냥 대전 못해. 딱 봐도 그거야, 그거야. 나이스! 오! 오! 누가 보면, 어? 거의 그냥 이겼네, 이거. 이거 질, 질 수가 없어요.
맞아서 C 쓰면 이겨요. 이거 게이득. 수고해. 이겼네요. 그 다음 판. 아, 그래도 구십 못하는 애 잡혀서 다행이다. 이십이 퍼센트 랭킹 못 구했고. 갑시다. 아, 힘들어, 씨. 아우, 진짜 나 뭐 하는 거냐. 아, 극혐이다, 진짜. 설치 완료했는데? 지랄이야, 이거. 뜬뜬. 뭐야, 이거. 갑시다. 이 랭크. 어? 이 랭크 잡히냐? 뭐, 몇, 몇 연승 했니, 너? 형! 잘하나, 잘하나, 설마? 혹시, 에이, 못하네, 못하네. 어? 양날의 검을 가지고 있는 나다. 어, 엠피. 엠피를 뺏어가? 미친거 아니야? 됐다. 아씨. 아! 나이스. 맞아주고. F 써주고. 아, 뭐야, 이거. 튀어요, 튀어요, 튀어요. 각성. 써준 동시에, 어? 아, 캔슬 할라 했는데, 아. 쳐, 쳐맞네, 나. Nice. F 써주고. 아, 이거 안 받아줘. 아, 뭐야. 제발, 제발. 내가 먹어야지. 그래, 내 이미, 이미 포기했어요. 얘 멈춘 거 보면 얘 포기했어. 이겼다. 다행이다. 이십사 퍼센트 좋구요. 갑시다. 나 못할 것 같은데, 그거? 아닌가? 할 수 있으려나? 오늘, 오늘 갈 수 있을까? 갈 수 있을까요? 못 갈 것 같은 느낌이 어렴풋이 드는데? 갑시다.
설치 확인했다니까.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어? 육십사 렙. 하지만 육십, 육십사 렙이어도 얘는 일, 일 라인이기 때문에 이길, 충분히 저를 이길 수가 있어요. 제발! 아, 이거, 이, 이거, 이거 진짜, X 진짜 싫어요. 나이스. 걸렸다. 에이, 진짜. 응, 니, 니, 그거 쳐먹으려고, 어? 해봤자. 나이스. 어? 뭐야? 큰일 날 뻔했다. 어? 큰일 난다, 큰일 난다, 큰일 난다, 큰일 난다. 나이스. 어! 저 스킬 사기야! 이런 미친. 어, 뭐야! 하, 진짜 이거. 어떻게 하지? 어? 저 됐는데? 아, 형, 제발. 여기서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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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! 아, 저 사람, 뭐야. 어이없네. 죽어? 안 죽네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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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할 건데? 나이스! 이거 뭐야, 이거 캔슬도 되고, 족같네, 이거. 제발. 아! 이거 개사기 아니야? 짜증나. 이게, 이게 말이 돼? 일 라인 키우세요. 진짜 족같네, 진짜. 욕, 욕 죄송한데, 이거 진짜 족같아요. 와, 어이없다. 와, 존나 어이없다. 죽여버, 아, 진짜 멘탈 터진다, 멘탈 터져. 이런 애들이 말이 되나. 나이스. 뭐, 뭐, 이- 뭐, 이, 이, 어! 아파요, 친구. 일, 이건 이겼네요. 아, 다행이다. 아, 아우, 씨, 짜증나. 뭐야, 이거, 얘. 어, 무콤이냐? 뭐, 그거 써, 써가지고 뭐 하게. 어, C 썼는데. D! D! 가, 각성 쓰고 C 쓰면 되겠네요, 그냥.